드린 28장 6절부터 말씀을 통해서 아하스 시대 때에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보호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숨결을 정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약속하셨던 대로 다윗 왕국을 세워주셨고요. 세우신 다윗 왕국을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보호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숨결이 본문 내용에 담겨져 있습니다. 보호하시는 이유는 사무엘 하 7장 내용에서 약속하셨던 것처럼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 있어서 영원히 보존되어지고 내 의가 영원히 견고하게 서리라 하셨다 하라는 나단 선지자의 말씀에 근거해서 북쪽 이스라엘은 죄중에서 멸망의 길로 가고 있지만은 남쪽 유다는 똑같이 죄를 지었는데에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나가시는 손길이 담겨져 있습니다. 보호하시는 방법은요, 다양한 방법으로 보호하시죠. 여호와 하나님을 잘 경외해서 보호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범죄했지만은 징계를 내리셔서 깨닫고 돌아오게 하셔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케 하심으로 보호하시는 방법, 또 죄중에 있는데에도 계속 아들로 왕위가 이어져 나가게 하시는 섭리, 그 다음에 다윗 왕통이 끊어질 것 같으면서도 무너지지 아니하고 계속 세워져 나가시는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섭리를 하시는데요. 28장 내용에서 아하스 왕 시대 때에는 아하스 왕이 여호와를 잘 경외했던 왕이 아니고 범죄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28장 1절부터 7절까지 내용에서는 여호와께서 범죄한 아하스 왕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게 되어지는데요. 대적의 손에 이제 붙이셔서 북이스라엘에게 포로를 잡혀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7절까지 보면은 나오고 있습니다. 28장 5절 한번 봐보실까요? 4절부터요. 또 산당과 작은 산들 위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한지라. 그러므로 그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람 왕의 손에 붙이시며 저희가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가지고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붙이심에 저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 열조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니라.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게 되어지는 아하스 왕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게 되셨는가? 아람 왕의 손과 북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셔서 포로 잡혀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숨결입니다. 근데 이제 포로를 잡혀가게 되어졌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어졌냐면요, 8절부터 15절까지 선지자 말을 듣고 군대가 유다 포로를 돌려보내는 참 희한한 일이 생기게 되어집니다. 먼저 이제 8절부터 11절까지는요, 이스라엘 여호와의 선지자가 이스라엘 군대에게 사로잡혀온 유다 백성을 다시 돌려보내라고 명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한번 8절 한번 봐보시죠. 이스라엘 자손이 그 형제 중에서 그 아내와 자녀 합하여 <clears throat> 20만 명을 사로잡고 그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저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저에게 이르되 너희 열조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를 진노하신 고로 너희 손에 붙이셨거늘 너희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너희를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오뎃이라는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포를 잡아온 북이스라엘의 군대들을 향해 가지고 하시는 이야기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일인데 너희는 범죄함이 없느냐. 그러면서 이제 11절부터 11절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 형제 중에서 사로잡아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포로 우상 섬겼으니까 하나님께서 진멸을 시켜도 관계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는 이유는 이미 나단 선지자에게 징계로 끝나게끔 약속하신 바가 있단 말입니다. 그 내용이 무슨 내용이죠? 사무엘하 7장 14절부터 보게 되어지면은요, 사무엘하 7장 14절부터 보게 되어지면은 나는 그 아비가 되어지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니 저가 만일 죄를 범하면 네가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네가 내 앞에서 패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 같이 그에게서는 빼앗지 아니하리라. 아주 사울에게는 망하는 길로 가게 하셨는데 그렇게 하지는 않는다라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에 근거해서 이제 포로를 잡아왔으니까 다시 이제 돌려보내기를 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면서 만약 그렇게 하지 아니한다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게 된다라고 이제 공고하는 내용들이죠. 그래서 이제 12절부터 15절까지 선지자의 경고를 받은 두목들이 사로잡아온 유다 백성을 후대하여 다시 돌려보내는 내용이 15절까지 담겨져 있습니다. 포로에 잡혀왔는데 놓아줄 뿐더러 후대에서 이제 보내는 내용들이죠. 12절 한번 봐보시겠습니다. 에브라임 자손의 두목 몇 사람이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의 아들 베레갸와 살룸의 아들 여히스기야와 히들래의 아들 아마샤가 일어나서 전쟁에서 돌아오는 자를 막으며 저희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게 하리라. 너희 경영하는 일이 우리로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하매 이에 병기를 가진 사람이 포로와 노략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 회중 앞에 둔지라. 그 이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막고 내려가여 그 중에서 옷을 취하여 벗은 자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를 마시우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는 나귀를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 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 형제에게 돌려보낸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참 신기한 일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징계 망하는 길로 갈 수도 있는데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오뎃을 통해서 포로를 돌려보내시는 하나님의 섭리.
이게 이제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한 내용들이죠. 그러니까 유다 백성이건 북이스라엘이건 범죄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범죄할 수밖에 없죠? 이미 모세를 통해서 예언하신 바가 있어요. 신명기서 31장 16절에 보게 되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열조와 함께 자려니와 이 백성은 들어가 거할 그 땅에서 일어나서 이방신들을 음란히 쫓아 나를 버리며 네가 그들과 세운 언약을 어길 것이니라 라고 신명기서 31장 16절에 보게 되면은 범죄에 대해서 범죄할 것을 이미 이제 예언을 했는데 그 예언대로 범죄하게 만들고 포로 잡혀가게 만들어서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왜 그렇게 하시죠? 보호하시는 약속대로 보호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다시 한번 깨닫고 우상 섬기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 경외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사의 모든 역사를 섭리하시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의미를 정리하지 못하면 한없이 고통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라는 것들을 확인케 하시는 섭리의 내용인데요. 어떤 상황에서도 보호하시는가? 우상을 섬기고 포로 중에 있었을 때에도 아주 포로로 잡혀가서 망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 보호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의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졌으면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잖아요. 아하스 왕이. 근데 어떻게 하는가 한번 봐보죠. 16절부터 21절까지 보게 되면은 아하스 왕이 에돔과 블레셋 침입 때에 앗수르를 의지하는 내용이 나와지고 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오게 되어지면은 깨닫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데 그 악성이 아직도 남아 있어가지고 이방국이 이제 쳐들어오게 되어지니까 여호와를 의지해서 물리치는 게 아니고 앗수르 왕을 의지하는 장면들이 나와집니다. 한번 봐보시죠. 그때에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니 이는 에돔 사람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았음이며 블레셋 사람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벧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와 그 동네와 딤나와 그 백성 그 동네와 김소와 그 동네를 취하고 거기에 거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게 망령되이 행하여 이스라엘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었음이니라. 아하스 왕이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범죄를 하게 되어지니까 하나님께서 낮추게 하시는 장면이 이방 족속들을 통해서 쳐들어오게 만들었는데 여호와를 의지하라는 음성을 깨닫지 못하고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청하는 장면들이죠. 20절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군박하였더라. 도움을 청했는데 앗수르에게 군박을 받게 되어지는 장면들이죠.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취하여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유익이 없었더라. 왜 유익이 없었을까요? 여호와 하나님 의지하는 게 하나님이 전쟁에서 편안한 가운데에서 거하게 만드는 것이지 앗수르 의지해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는, 안 되는 것도 공부고 되어지는 것도 공부고, 그걸 이제 깨닫지 못하면 왜 안 되는가? 근데 이제 안 되면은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은 왜 안 되는가를 깨닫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 아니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되게끔 만들어가는 그 일 때문에 머리가 복잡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바라보면서 해석을 하면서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가, 왜라는 질문을 던질 수가 있다면은 지혜자의 삶을 <laughs> 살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아하스는 이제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22절부터 27절까지 아하스가 이방신을 섬기다가 죽고 히스기야가 즉위하는 장면이 나와집니다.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곤고하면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해야 되는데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에게 제사하여 가로되 아람 열왕의 신들이 저희를 도왔으니 나도 그 신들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케 하였더라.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 기구를 모아 전의 기구를 모아 해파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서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의 노를 격발케 하였더라. 이렇게 되면 망할 징조죠. 근데 이제 격발케 했다고 하면서 아하스의 이외의 시적 사적과 모든 행위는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그러면서 이제 기록을 끝내면서 27절 아하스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이스라엘 열왕의 묘실에 들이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에 장사했더라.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망하는 길로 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하나님께서는 한 번 약속하신 것은 절대 끊임없이 지키시는 하나님의 섭리. 우리가 이제 영원한 나라를 소망할 수 있는 것도 우리의 행위대로 생각을 한다면은 천국 갈 자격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힘줘서 영원한 나라를 소망할 수 있는 것은 창세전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해 주신 언약 때문에 어떻게 그 언약이 지켜질 걸 믿는가? 다윗 왕에게 약속하셨던 약속이 부패하고 타락한 가운데에서도 역대 왕들을 통해서도 무너지지 아니하고 보호함을 받는 것들로 확인해 보니까 그 보호하셨던 하나님께서 현대의 역사에 있어서도 똑같은 하나님으로 약속대로 이루시는 여호와이시기 때문에 영원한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예, 소망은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역사를 섭리해 가시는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소망이 변치 않고 소망을 가지면서 살게 하시려는 섭리의 숨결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호하시는 장면들이 이제 끝이 나.